군소 소송단체들 30명, 40명 뭐 한 사람들이 다 해서 요거 가지고 판사들이 춤을 춘 거예요. 헌법 29조 2항 가지고. 이거하고 관계가 없는 거거든. 이건 우리는 벌금을 90% 떼어먹은 거지 보상 외에 다른 걸 보상 청구할 수 없다 하는 나올 수가 없어요. 이 사항을 가지고 이제 재판을 하는 겁니다. 전두환 시기에 피해를 본 사람들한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피해 본 사람들 사과 성명을 발표하고 거기에 대해서 3분의 1 금액.
예.
아, 캐나다에서.
회장님, 제가
예. 아니요, 지금 발표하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세요.
네.
그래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전두환 때 피해를 본 사람들한테 사과 성명을 발표하고 거기에 대해서 3억 원 청구 소송에서 9천만 원을 항소 없는 조건에서 확정 판결을 내렸어요.
앉을 데 없잖아.
요게 2023년 12월 14일 날 했어요. 그리고 비상대책위원회도 갔어요. 그리고 우리한테 승소를 해주셨는데, 그래서 이 재판부에서 지금 우리가 청구한 금액이 12억 2,500만 원이 시세 차액입니다. 징벌적 배상법으로 하면 49억 대요. 그러나 시세 차액만 해도 12억 2,500만 원인데 그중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 해놓은 거 3분의 1 가격으로 우리 화해 청구를 합니다 하고 내가 먼저 선수를 쳤어요. 왜? 지금 4억 원 돈이라도 엄청난 30만 명 곱하면 엄청나게 됩니다. 예산도 그렇고. 그래서 내가 그거를 화해 청구를 해놨는데 판사가 지난번에 뭐라고 그랬냐? 야, 1, 2, 3, 4, 5, 5가지 요거 빨리 답변을 하고 원고 대표가 얘기한 화해 청구에 대해서도 답변하라. 요건 답변을 못 해왔어요. 5가지 질문만 답변을 해왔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사이밍턴 위원회에 한국군을 13,000달러 예외일 수 없다라는 기록이 돼 있어요. 미군 1인당 1년에 1명당 유지비가 13,000달러이다. 그런데 한국군도 여기서 예외일 수가 없다. 이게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왜냐? 연합군은 예외일 수 없다. 연합군 동일하게 13,000달러라고 해야 되는데 한국군만 넣었어요. 왜? 한국군은 전투부대이기 때문에 호주, 뉴질랜드, 태국, 필리핀 얘들은 전부 다 비전투부대다. 바로 한국군은 전투부대가 상병 이상 훈련된 병사들을 차출해서 군대다운 군대로 전투를 잘했다 하는 게 풀브라이트 상원위원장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태국군은 그냥 내쫓아 버려서 빨리 철수해버려요. 그래서 한국군만 74년도까지 철수할 때까지 우리가 상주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예외일 수 없다라는 말이 뭐냐 하면은 7,800달러씩 준 거를 다 표현했어요. 한국군도 7,800, 호주, 뉴질랜드 다. 그래놓고 뒷구녕으로 13,000달러에 대한 거를 무기를 줬던가 뭐를 받았던가 그걸 대답하라고 내가 세 번째 국방부에 제시했어요. 자, 한국군은 예외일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7,800달러 줬다고 나왔다. 그러면 그건 비전투부대다. 우린 전투부대니까 예외일 수 없다니까 40%를 삭감한 거에는 무기로 받아왔느냐? 그거 대답할 수 없습니다. 하고 왔어요. 네 번째는 뭐냐? 여러분들이 아는 프레이저 보고서입니다. 프레이저 보고서는 미국에서 김병영 씨라는 분이 원본을 복사해서 한글판으로 책자를 만들었어요. 미국에선 판매되고 한국에선 판매가 안 됐어요. 왜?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 비리가 기어 나오니까 못 팔겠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천경수 목사가 그 친구가 그걸 갖고 왔어, 나한테. 그러니까 한글판이야. 그래서 요거를 SBS, JTBC하고 내가 방송을 하기로 했는데 그걸 딱 내놓으니까 아이고 이거 한글판으로 돼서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영어 원본을 미국 가서 찍어 갖고 와야 그 효력이 있습니다. 방송 3월 달에 2027년 하는 걸 중지하고 이 4월 달에 하기로 하고 가서 한 달 동안에 미국 가서 촬영해 온 것이 프레이저 원본을 찍은 거 책자 5호 책자를 여러분들이 나눠준 거기에 표면에 나와 있는 게 그겁니다. 그 영어 원본을 찍어 갖고 왔는데 이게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관계되는 내용입니다. 첫째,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미국이 한국에 봉급을 송금해 줬는데 그 송금해 준 봉급이 미군과 거의 비슷한 금액을 지급을 해줬다. 그런데 한국 정부가 고율의 군료를 갈취해서 병사들에게 아주 적게 줬다 하는 걸 포터 대사가 폭로한 거예요. 그 원본이 거기 있어요. 이거를 국방부가 대답하라니까 대답 못하고 탈루시켜버려요. 두 가지. 첫 번째 의회 보고서 탈루시켜버려요. 요거 봉급 똑같이 줬다. 근데 갈취했다 하는 것. 요거 그 두 개는 탈취해버려요. 다섯 번째, 이경희 박사께서 8호 책자 이걸 누가 발간했냐? 왜? 군소 정당들이, 단체들이 많은데 우호죽순으로 제대로 체계 잡은 단체가 없다. 근데 이 8호 책자 받아놓으니까 Vietnam War Research Textbook라는 책을 만들어냈는데 이거 내가 알고 있는 거 다 여기 있네. 이 사람 누구야? 그래서 이게 찾아온 것이 이제 우리 대구에 오늘 지부장 어디 갔어? 대구 지부장. 네? 대구 지부장 이하 여러 임원들이 가서 서울의 김서방 찾듯이 이경희 박사를 찾아냈어요. 그래서 컨택이 돼가지고 작년 7월 28일 날 대구 내려가가지고 이경희 박사를 만나서 얘기를 들어서 우리가 그 동영상을 방송을 했는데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백문인 불여일견이 우리도 한번 들어봅시다 해서 온누리강당 성남시청에서 우리가 8월 25일 날 대대적으로 해서 그 사진이 지금 써먹고 있습니다. 어디고 다 가요 그게. 그래서 그분이 얘기한 거에 대한 고속도로 포항제철, 나는 포항제철은 일본에서 5억 달러 든 거는 진 줄 알았고 우리 돈으로 고속도로를 지은 줄 알았는데 그 가지치기를 글을 썼는데 아니올시다 이거예요. 여러분 돈으로 전부 다 고속도로, 포항제철, 그 다음에 45억 달러 가지고 전 기간 산업에 전부 R&D, Research Development 해가지고 방산산업서부터 모든 중화공업 전부 발전하는데 우리 돈으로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발전한 겁니다. 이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이거를 이경희 박사님이 얘기해 주는 바람에 내가 메인 파이프로 글을 쓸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는 모든 걸 써서 요번에 재판부에 보냈고 요거를 변호사님한테 줘서 변호사님이 그대로 해가지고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가지고 재판을 하니까 판사님이 어떻게 판결을 유지하는지 우리가 잘 보고 나와가지고 변호사님하고 내가 설명회를 할 테니까 좀 가지 마시고 같이 설명회를 똑바로 듣고 여기 대책을 논의합시다. 자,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올라가서 재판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기 때문에 지방에 오신 분들, 지방에서 오신 분들, 예, 지방에서 오신 분들만 우선으로 들어보는 이게 대신에 이 주위에서 있는 분들은 올라오시지 마세요. 여기 기다리세요.
재판정으로 이제 들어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재판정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나면은 그 결과를 여기 대표께서 발표를 하신다고 그랬습니다.